아이고, 예쁘다.
그러네.
그치, 눈 마주치지, 이제.
음, 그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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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눈이 그렁그렁해?
원래 애기들은 그래. 어, 힘준다. 어, 뭐, 강력하게 힘을 준다.
안 돼.
얼굴 빨개졌어. 어, 뭐 하는, 뭐 하는 거야? 왜, 왜 우는 거야?
울련다. 운다.
응, 걔네 짓 하는구나.
운다.
눈 왔다 갔다.
마스크 끼고 있어서 그런가?
응가한 거 같아, 내가 보기엔.
아, 큰일 났다. 이제 행복한 집안에서 조용하게 지내는 건 꿈도 못 꾸겠군.
손 담아서.
저승? <laughs> 이런 거 아니야? 왜 안 줘?
어, 나 이렇게 눈 뜬 거 정면으로 처음 본다. 기분 좋다는 표시인데 저거.
그러네.
입 오한 거. 기분 좋다는 표시.
또 자네, 또 자.
어, 우리 애기도 울어요. 좀 봐주세요.
이렇게 울지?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또 운다. 어떡하냐.
짜증내면 발도 구르면서 운다. 짜증내나 보다.
아이고.
누구 닮았지? 근데 되게 하얀. 아이고, 하얀.
아, 우는 소리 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귀, 귓볼이 나네.
어쩌냐. 우리 애기 어째.
노란 눈물까지 그냥.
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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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